제가 현재 시장 실시간 모니터링 중에 있는데요. 아까 새벽까지만 해도 지표 발표되면서 상승하던 시장이 지금 갑자기 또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롤러코스터 장세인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RSI 지표 기준으로 현재 과매도 구간이라는 거. 우리 신사 채널 오랫동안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은 지금 다들 웃으면서 준비하고 계실 겁니다. 오히려 사람들이 곡소리 날 때, 공포일 때, 그때부터 기회가 시작된다는 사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 미국 뉴욕에서 발표된 한 경제 지표가 전 세계 시장을 출렁이게 만들었습니다. 뉴욕 연방준비은행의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가 예상치를 크게 뛰어넘는 이런 호실적으로 나온 건데요. 이 소식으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불과 5분 만에 1.9% 급등하면서 95,000달러 선을 돌파했었고, 불과 1시간 사이에 2억 3,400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3,500억 원 규모의 선물 포지션이 강제 청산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단숨에 수천억 원대 베팅이 증발을 해버린 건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 겉으로는 경기 지표가 좋게 나와가지고 시장이 좋게 반응했다, 이런 단순한 그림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조금 더 복잡하고 흥미로운 흐름들이 숨겨져 있다는 거, 지금부터 그 속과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함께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핵심이 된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의 제조업 지수가 뭔지부터 간단하게 짚어드려 볼게요. 이름이 길어가지고 복잡해 보이지만 쉽게 말씀드리면 뉴욕주의 공장 체감 경기 지표입니다. 뉴욕 연방준비은행이 매달 뉴욕주에 있는 제조업체들에게 선문을 해가지고요, 요즘의 사업 상황이 좋아졌는지 나빠졌는지 이런 것들을 숫자로 나타낸 겁니다. 응답 기업들이 좋아졌다라는 응답 비중 중에서 나빠졌다라는 응답 비중을 뺀 다음에 지수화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0을 기준으로 합니다. 이 지수가 0보다 높으면은 전반적으로 경기가 확장 국면에 있다라는 거고, 0보다 낮으면 수축 국면에 있다는 뜻이죠. 이 한마디로 뉴욕주 공장들의 체감 온도를 빠르게 알려주는 이런 선행 지표인 셈입니다. 실제 생산량이나 고용 같은 여러가지 하드 데이터가 발표되기 전에 미리 제조업 현장의 분위기를 파악할 수 있어서 시장에서도 상당히 주목하는 지표인데요. 특히나 최근처럼 경기 향방에 관심이 큰 시기에서는 이런 지역 연은 지표 하나하나라도 나오면은 투자자들이 신경을 곤두세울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 나온 숫자가 왜 그렇게 시장을 놀라게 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예상보다 훨씬 좋았기 때문입니다. 이번 11월달 엠파이어 스테이트 지수가 18.7로서 발표가 됐었고, 애널리스트들 예상치 6.1을 무려 12.6포인트나 웃돌았습니다. 이 지난달 실제치가 10.7이었으니까요. 한 달 만에 8포인트 넘게 상승을 했다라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려서 지난달보다 확 좋아졌고요. 이 시장 예상치보다 훨씬 더 좋아졌다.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충족한 셈인 거고, 숫자 18.7 자체도 상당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아까 이 지수가 0을 넘으면은 제조업 체감 경기가 좋아지는 쪽이다라고 했었는데요. 이 지금 18.7이면은 0을 상당히 웃도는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이 단순하게 간신히 플러스인 정도가 아니라 제법 강력한 확장 국면이라는 뜻이죠. 실제 뉴욕 연준 발표 내용 살펴볼게요. 이번 지표에서 신규 주문과 출하량 지수가 크게 상승했고, 재고 지표도 오랜만에 플러스로 돌아서는 여러가지 전반적으로 제조업 현황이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종합드리자면요, 뉴욕 지역 제조업 경기가 확실하게 살아나는 분위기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고, 참고로 이번 18.7이라는 수치는 작년 11월 이후에 1년 만에 최고치이기도 합니다. 이 불과 작년에는 이 지수가 마이너스 10 아래로 내려가기도 했었는데 그때랑 비교했을 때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다라는 거.
최근 5개월 중에 4개월을 플러스권에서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흐름이 바뀌었으니까요. 제조업 경기가 슬럼프를 벗어나서 바닥을 짚고 올라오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도 무리는 아니겠습니다. 이렇게 예상 밖의 강력한 지표가 튀어나오면서 시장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특히 암호화폐 시장의 움직임이 드라마틱했는데요. 비트코인 가격이 지표 발표 직후에 순식간에 상승하면서 미리 하락에 베팅했던 공매도 세력이 대거 털려나갔습니다. 불과 1시간 동안 3,500억 원어치 선물 포지션이 강제 청산됐다라는 건요. 그만큼 많은 트레이더들이 순간적으로 포지션 정리를 당했다는 의미거든요. 아마도 상당수 투자자들이 경기 지표가 별로일 것이다, 혹은 비트코인 가격이 단기 조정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고 숏 포지션을 잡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정반대로서 지표가 좋게 나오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하면서 일시에 숏 포지션이 청산되고 일종의 숏 스퀴즈 현상이 벌어진 거죠. 이런 상황에서 가격 급등이 더 급등을 부르는 도미노가 나타납니다. 이 숏 포지션이 털릴 때마다 추가 매수가 발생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급격하게 튀어 올랐던 거고, 이날도 비트코인이 9만 달러 중반선까지 상승하는 틈에 알트코인들도 동반 강세를 보였는데요. 이 대표적인 알트코인 리플 XRP도 역시 소폭이나마 상승 탄력을 받는 모습이었습니다. 평소에 비트코인 변동성에 비교적 덜 흔들리는 편인 XRP지만요. 이 시장에 이렇게 큰 충격파가 오면 결국에 같이 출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렇게 글로벌 경제 지표 하나에도 수백억 원대 자금이 순식간에 날아가고 또 주요 코인들의 가격이 들썩이는 걸 봤을 때 현재 투자자 입장에서는 긴장은 안 할 수가 없는 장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이번 지표 호조를 투자자들은 과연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사실 경제 지표가 잘 나왔다는 소식은 언뜻 들으면 경기가 좋다니까 다행이다, 이런 호재처럼도 들립니다. 그리고 실제로 오늘 시장 초반에 그런 안도감에 위험자산들이 상승 탄력을 받았죠. 물론 지금 시장, 새벽 시장, 아침 시장 하락하고 있지만 이 미국 제조업이 살아난다면 경기 연착륙 가능성도 커지겠다, 이런 기대감이 그 당시엔 일었었어요. 이 주식이나 코인의 매수세가 붙었다라는 거고 달러 가치도 순간 강세를 보였습니다. 보통 미국 경제 지표가 예상보다 좋게 나오면 미국 경기가 생각보다 탄탄하다는 뜻이니까요. 이 다른 조건이 동일할 때 달러화에는 호재로 여겨진다라는 거. 이 경제 캘린더 같은 곳에서도 예상치를 웃도는 수치는 통상 달러 강세 요인이다라고 설명을 해놓을 정도예요. 이번에도 달러 인덱스가 살짝 올라가는 움직임을 보였었는데 이런 것들이 금리에도 영향을 준다라는 신호입니다. 경제가 튼튼하면은 미국 연준이 급하게 금리를 내릴 필요가 줄어드니까 이 채권금리 입장에서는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수가 있거든요. 간밤에 미 국채금리가 지표 발표 이후에 소폭 상승한 거, 이런 맥락에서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다만 호재처럼 보이는 지표가 마냥 호재로만 끝나는 건 아니라 복잡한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이 초반에 위험자산 랠리가 나왔지만요. 시장 참여자들의 생각이 갈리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이 경기가 예상보다 좋네? 그럼 연준이 금리를 오랫동안 더 높게 유지하겠네? 그럼 유동성이 타이트해져서 오히려 자산시장에 부담 아니냐? 이런 2차 생각을 하는 투자자들이 등장을 한 겁니다. 실제로 이날 뉴욕 증시에서요. 이 초반에 올랐던 지수가 후반의 상승폭을 반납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바로 이런 경계심 때문에 현재 암호화폐 시장도 하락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한편에서 경기 좋아서 다행이다라고 하고 매수하고 또 다른 한편에서 너무 좋아도 문제라면서 매도하는 이런 두 가지 매수랑 매도가 충돌을 한 거죠.
암호화폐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트코인 순간 급등됐다가 진정됐는데 거기에 미국 연준이 쉽게 완화로 돌아서지 못할 거야, 이런 우려가 작용한 것으로 보이고, 리플 XRP도 마찬가지예요. 기본적으로 비트코인과 같은 위험자산군에 있다 보니까 이 큰 방향에서는 이런 매크로 변수를 무시하기가 어렵다라는 거, 펀더멘탈 이슈로 움직일 때도 많지만요. 정작 시장 전체가 거시경제 뉴스에 출렁이면 XRP도 예외가 아니기 때문에 요즘처럼 금리랑 유동성 변화에 시장이 민감한 때에는요, XRP 투자자들도 미국 경기 지표나 연준 발언을 자연스럽게 챙겨볼 수밖에 없을 겁니다. 현 상황에서 실전 투자 전략 측면에서 몇 가지 생각해볼 포인트가 있겠죠. 먼저 높은 변동성에 대비한 리스크 관리의 중요성입니다. 오늘처럼 경제 지표 발표로 시장이 요동칠 때 레버리지를 잔뜩 쓴 채로 베팅하고 있었다면 크게 당하기 십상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많은 숏 포지션들이 청산당한 것을 봤죠. 반대로 결과를 맞춰서 크게 먹은 롱들도 있었겠지만 예측이 빗나가면서 잃은 쪽의 타격이 훨씬 더 큰 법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 이 지표 발표가 있는 주간에는 포지션 사이즈를 줄이고요. 관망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에요. 이 최소한 손절매 스탑 로스라든지 이런 것들 설정 등으로서 한 방에 계좌가 날아가지 않도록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가장 좋은 거는 선물 투자를 아예 하지 마시고 현물로서만 그냥 모아가는 전략이 가장 좋죠. 그리고 두 번째로 팩트랑 해석을 분리해서 보셔야 돼요. 이번 경우에 지표가 좋게 나왔다라는 팩트랑 그래서 자산시장이 좋다 또는 나쁘다 이런 해석이 뒤섞여서 시장을 움직였습니다. 우리는 이런 장면에서 과연 무엇이 팩트인 건지, 그리고 거기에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를 입히는지 구분하셔가지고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여기서 팩트는 제조업 지수가 예상보다 높았다라는 거고, 해석은 경기가 좋네 그리고 금리 더 오르겠네 이런 두 갈래였죠. 이런 경우에 어느 쪽 시나리오에 무게를 둘지는 결국 각자의 판단이지만요. 최소한 머릿속에서 팩트랑 해석을 분리해서 생각하시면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더 냉정하게 대응이 가능하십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뉴욕 제조업 지표 덕분에 미국 경기 연착륙 가능성이 커지는 거 아니냐, 이런 희망이 다시 고개를 든 상황입니다. 이 제조업이 살아나면은 기업 이득도 좋아지고 고용도 유지가 될 테니까 경제가 급격하게 식지 않으면서도 인플레이션만 잡힌다면은 최고로 좋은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그런 기대 덕분에 위험자산 투자 심리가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연준 입장에서는 딜레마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 경기가 예상보다 견조하면요, 아직까지 통화 완화로 선회하기에는 이르다라는 신호를 줄 가능성이 커지고, 실제로 이번 주에 예정된 FOMC 의사록 공개에서 그런 기조가 드러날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지난 회의록에서 연준 위원들이 경기가 좋아서 인플레이션 불씨를 경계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다면요, 이 시장은 이런 것들을 매파적 신호로 받아들여서 다시 출렁일 수가 있어요. 반대로 금리 인상 사이클은 사실상 끝났다라는 뉘앙스로 읽힌다면요, 안도 랠리가 펼쳐질 수밖에 없겠죠. 요컨대 지표 한두 개의 깜짝 개선이 과연 추세적인 회복으로 이어질지, 그리고 미국 연준이 어떤 스탠스로 대응할지, 여기에 따라서 앞으로 자산시장 방향성 자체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당분간 경기 지표 하나하나랑 중앙은행의 한마디 한마디 여기에 촉각을 곤두세울 수밖에 없는 이번 주 국면인데요.
이런 때일수록 눈앞의 숫자에 일희일비하시기보다는 이 큰 흐름 속에서 균형 잡힌 시각을 유지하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한 방의 서프라이즈에 지나친 확신이나 공포에 휩쓸리시기보다는요, 여러 가지 신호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시면서 본인만의 원칙을 지켜나가는 이런 자세가 필요한 시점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리플 XRP랑 관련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과 속보들 우리 신사 채널 차원에서 모니터링 중에 있고요. 이에 따른 단기 반등 타점에서 빠르게 실시간 브리핑 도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신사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들 중에서 실시간 커뮤니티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현재 보이는 번호로 문자 신청 주시면 입장 도움 드리겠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사실 가장 좋은 기회의 순간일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코인 시장을 오래 경험해 보면은 공통적으로 깨닫는 게 하나 있죠. 진짜 기회는 사람들이 가장 지쳐있고 가장 무겁고 가장 불안한 시기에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오늘 오전장 같은 느낌이죠. 그리고 코인은 특히 이 패턴이 더 극명합니다. 왜냐하면 코인 시장은 말 한마디, 기대감, 루머, 재료 소진, 실망 매도 이런 변수들이 너무 빠르게 오고요. 너무 빠르게 지나가 버리는 곳이다 보니까 이 사람들의 감정이 가장 크게 요동치는 순간이 바로 바닥 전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어려워하세요. 호재가 나오면 기대감이 너무 커지고, 호재가 사라지면 바로 실망 매도로 이어지고, 악재가 나오면 영원히 끝날 것처럼 느껴지고, 이 감정의 파도 속에서 냉정함을 유지하기가 결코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모든 변수를 완벽하게 예측하려고 할수록 오히려 더 흔들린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시장을 정확하게 맞히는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지만요. 실제로 살아남는 사람은 시장을 맞히는 게 아니라 자기 원칙을 끝까지 지키는 사람입니다. 말 한마디에 흔들리지 않고 너도 나도 아는 호재에 과도하게 기대하지 않고 재료 소진으로 흔들리는 하락에도 너무 크게 무너지지 않고 그냥 내가 정한 원칙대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사람들, 이게 결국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너무 잘하려고 하다가 실패하는 경우가 많죠. 모든 뉴스 다 챙기고 모든 변수를 다 예상하고 이 모든 가능성을 계산하려고 하지만요. 결국에 그런 사람일수록 마지막에 감정에 몰려서 기대 매수, 실망 매도, 패닉 손절을 반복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원칙을 가진 사람은 다릅니다. 가장 힘들 때 오히려 침착하게 기회를 잡고요. 가장 조용할 때 차분하게 매수 타점을 만들고요. 가장 기대감이 클 때 차갑게 매도를 준비하십니다. 그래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가 지나고 나면은 그 시기가 결국에 가장 큰 기회의 시기였다는 것들을 깨닫게 된다는 거. 이 결국에 시장을 이기는 건요, 예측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나만의 원칙입니다. 남들보다 잘하려고 하시기보다 남들과 다르게 꾸준함을 유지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결국에 이 시장에서 가장 멀리 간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제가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 입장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이 최근에 많아지셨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항상 무슨 일이 있어도 업비트, 빗썸, 현물 매매로서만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원칙 매매를 잘 활용하시는 것들을 추천을 드려요. 이 세 가지 방으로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가장 구독자분들께서 관심 있어 하시는 리플 전용방입니다. 리플 전용방에서는 말 그대로 리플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단기 고점과 저점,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에 대한 타점과 리플에 대한 시장 브리핑을 안내드리는 방이고요.
이 리플 전용방에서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 타점으로 단기 고점과 단기 저점에 대한 타점을 활용을 하시되 신경 쓰는 매매가 아니라 목표가에 미리 걸어놓고 미국 시장이 활발한 새벽 시간대 혹은 업무 시간대도 신경 안 쓰면서 수익 실현과 저점 추가 매수 타점을 활용하는 방향으로서 안내 도움 드리고 있어요. 리플을 무조건 장기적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메인 비중은 장기적으로 보유하시되 일부 비중은 단기 고점과 저점을 살려가면서 비중과 수량을 늘려나가고 평균 단가를 낮추는 전략으로서 운영하시는 것들을 항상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단기 타점의 종합방입니다. 리플을 몰빵으로 장기적으로만 보유하다 보면 결국에 시장의 흐름을 놓치게 되기 때문에 적당한 알트코인들을 비중을 활용하시면서 적극적으로 투자 전략으로 살려나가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좋은 엔진의 리플 코인을 보유했으면은 그 엔진이 잘 활용될 수 있도록 좋은 기름과 엔진 오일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안내드리고 있는 단기 타점의 목표 타점, 성향은 말 그대로 단기적으로만 접근하시는 걸 항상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지금 시장이 안 좋은 단기적인 알트코인이 가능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지금 시장에서 단기 타점이 불안하다라고 느끼시거나 알트코인을 공략하는 게 맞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시장의 테마에 맞는 코인이 아니라 이미 급등이 나왔거나 주목을 받고 있지 못한 코인들을 공략을 하거나 혹은 목표 타점이 비정상적으로 높거나 혹은 순간적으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단기 고점의 타점을 찾지 못해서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에 투자 시장은 순환적으로만 흘러가기에 적당한 알트코인들을 비중에 맞춰가지고 병행하면서 여기서 나온 수익들로 리플의 단기 저점 매수의 계획을 통해 가지고 하나의 톱니바퀴처럼 움직이도록 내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타점은 말 그대로 단기 타점답게 수익 실현하고 나면 사실 그 이후에 더 상승하던 떨어지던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겠죠. 시간 또한 바빠가지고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항상 말씀드린 이런 목표 타점에 미리 걸어두면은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는 점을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종합 브리핑방인데요. 중요할 수 있는 속보, 시장 브리핑에 대한 핵심 내용들을 전달드리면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앞으로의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까 이런 중요 핵심 내용 같은 것들을 전달드릴 뿐만 아니라 메이저 코인과 그리고 스윙과 중장기적인 타점에 대해서 안내드리면서 단기적 관점보다는 조금 보유 기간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목표 타점 자체를 높게 보는 방향으로서 안내드리고 있는 방입니다. 대표적으로 최근에 도지코인에 대해서도 목표 타점을 높게 276원의 종합 브리핑방에서 타점 안내드리면서 여유롭게 약 5일 정도 보유하면서요. 도지코인이 상승이 연달아 나오고 있을 때 오히려 과감하게 370원의 목표 타점을 안내드렸습니다. 이렇게 상승이 잘 나오고 있을 때는 대부분 여기서 더 오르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겠지만 항상 적당한 고점에서 수익 실현하는 것들을 목표로 잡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렇게 세 가지 방 입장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항상 업비트, 빗썸으로서 현물에 대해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비중 조절과 원칙 매매를 통해서 일하거나 바쁜 와중에 신경 쓰시는 매매보다는요, 여유롭게 매도 걸어놓고 편하게 신경 안 쓰시면서 제대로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